오늘 가져온 텐트는 헬리녹스 노나돔 사 점 영 코요테 탄색입니다. 아시는 지인분이 정가에 양도해 주셔가지고 오늘 가져오게 됐습니다. 구성품은 본체 스킨, 그 다음에 팩. 가방이 진짜 쓸만한 것 같아요. 이렇게 가방만으로도 충분히 여행용 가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안에도 되게 잘 만들었어요. 이렇게 안에도 이렇게 따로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어요.
어, 디테일하다. 음.
처음에 사용하는 애가 얘고, 그 다음에 얘들이 잡아주는 거고, 얘들이 사이드 세 개 들어가는 거. 헬리녹스 텐트 처음 치는 거라서 한번 같이 해보시죠.
인상 좀 피세요.
아, 이게 지금 햇빛이 세서 이렇게 보면은 벤츠 같지 않아요?
음.
벤츠? 얘를 여기 껴줘야 돼, 이렇게.
아, 그래서 센터로 얘기한 거구나?
응, 그래서 이렇게 껴주고, 응, 껴주고. 간단한데 여기서부터 이게 문제네요. 오, 됐다. 오, 됐습니다.
이 센터는 맞춰준 거네?
나머지 세 개를 또 끼는 거예요. 이렇게 다 끼지 마시고, 얘, 얘는 끼지 마시고 두 개만. 가장 어렵다는 마지막.
왜 텐션이 있어서?
응. 혼자 할 수 있게 나온다. 사이드 쪽으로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다 고정 안 한 거예요.
아, 그러네.
얘 지나가야 되니까 저걸 다 해버리면 여기 걸리더라고요. 잘 돼 있어서 이렇게 해서 꽂기만 하면 돼요. 이게 다 flag가 세 장이 들어있네요.
이제 생각났어요.
걸어줘야지 이제.
아, 티내는 거네. 거의 깃발이네, 깃발.
아, 맞아, flag 깃발.
하나만 해도 될 것. 굳이 세 개나. <laughs> 처음이니까 우리 또 세 개는 다 해야겠죠?
이게 무슨 텐트인지 모르니까 이제 텐트.
어, 티를 내야죠. 혹시 아세요? 피칭 시간이 얼마나 됐는지?
지금 얼마 걸렸어요?
지금 피칭이 십 분 걸렸어요.
아, 십 분? 나 이렇게 설렁설렁 했는데 그냥 나 진짜 되게 쉽게 쉽게 했잖아.
네.
되게 간단하다. 지금 피칭 다 끝났는데 이 flag 다는 데까지만 해도 한 십 분, 십일 분 걸린 것 같아요. 십 분이면은 빨리 하면 진짜 오 분도 가능할 것 같아요.
아니, 오 분까지 좀 오바다.
아, 그래?
예.
십 분 내에 끊었다. 그 정도로 쉽다.
어, 그, 음.
루프가 별도 구매라서 가격적으로 더 비싼 것 같더라고요. 얘는 삼십 데니안인데 얘는 좀 더 도톰한 루프입니다.
도톰하네요.
음. 쳐서 넘기면 돼요.
이 텐트 설치하는 것보다는 루프 설치하는 게 아직 익숙치가 않으니까 좀 어려웠습니다. 사이즈가 애매해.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좀 그렇다. 딱 한 두 명 정도?
음.
아침 놓고. 자.
오, 이게 메쉬라고 하는데, 어, 메쉬 같지 않은 메쉬예요. 바람이 안 들어올 것 같기도 하고. 오빠님은 타프를 피칭하고 있고요. 저는 그동안에 이제 텐트 안을 이제 정리하고 있는 중인데요. 공간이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넓진 않은 것 같아요. 아침 두 개 이렇게 놓고 스토리지랑 선반이랑 놨고요. 타프랑 텐트 색깔이 되게 잘 맞네.
어반사이드에서 타프를 지원해 주셔서 이렇게 한번 피칭 해봤는데요. 제가 생각한 거 이상으로 이쁘네요. 타프의 이름은 어반사이드 데카헥사 실타프입니다.
저희 지난주 우중캠핑 때 가져왔었잖아요.
음. 물길을 안 만들어줘도 물이 잘 이렇게 사방으로 잘 내려와서 그때 뭐 딱히 타프에 물길 잡아주는 거 없이 잘 사용했었어요. 그때 비 많이 왔을 때. 그리고 소재가 사십 데니안 튼튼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린핀 쉴드로 아주 튼튼하다고. 그 다음에 블랙 코팅.
아, 이게 블랙 코팅이에요?
예, 그래서 열 차단이 돼서 안에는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 오. 어, 시원했어요, 아까 안에서.
어, 시원해요. 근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 기존에 있던 타프들하고는 확실히 모양이 어,
음, 모양 이뻐요. 그리고 나는 지난주 우중캠핑 때 되게 만족도가 높았어요.
어, 맞아요.
그리고 오늘 텐트 색깔이랑 너무 잘 맞아요.
어, 진짜 잘 맞는 것 같아.
세트 같아.
음.
음.
이렇게? 이렇게?
불멍하러 오는 건데.
오.
불멍 안 하면은 밤이 너무 심심해. 낮에는 너무 덥고 밤엔 너무 춥다, <laughs> 진짜.
그리고 일교차 되게 심해.
어. 어제 밤에 엄청 춥던데.
오늘 추울 것 같아, 보니까 오늘 밤.
어.
Ventilation이 큰 게 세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크로 연 다음에 이렇게 고정해도 되고요.
음.
아, 그런 용도구나.
음. 그러니까 ventilation 되면서 이제 이렇게 환기시켜주고 여기 수납할 수 있게.
음, 환기시켜주는. 음.
이것도 다 탈부착이 되네요.
음.
음. 이렇게. 다음에 여기 작은 ventilation.
음.
밖에 이걸 안 했네요. 그렇죠? 검정색도 이거 먼지 잘 붙는다고 유명했는데 탄색도 먼지가 붙으니까 이렇게 희끗희끗하네요.
어, 보인다.
음, 먼지가 잘 붙는데 이게.
이게, 이게 정전기가 많이 일어나더라고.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정답.
예, 아까 내가 왔다 갔다 했더니 머리카락이 막 정전기가 막 일어나더라고.
음. 정전기가 많이 일어나서 검정색도 그랬지만 탄색도 피해갈 수 없었다.
음. 안에 공간 어떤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이 인이 사용하기엔 넓은데, 사, 맞아요.
애매해요. 넓은 것도 아니고 좁은 것도 아니고 딱 이 인이 그냥 야침으로 할 때 딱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그쵸. 근데 겨울에 되게 빠듯하겠죠?
아무래도 겨울에는 큰 난로 하고 뭐하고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좀 테이블이 좀 작은 거나 아니면은 뭐 그렇게 좀 줄여야 되겠죠.
음, 협소하게 와야 될 것 같아.
음, 음,
난로 생각해서는. 삼, 사 인은 아닌 것 같아.
음. 이, 삼 인. 따뜻한 이, 삼 인.
어, 빠듯한 이, 삼 인. 진짜.
여기가 지금 메쉬인데 그런 메쉬래요. 그래서 메쉬 같지가 않아요.
어, 저 처음에 창문 열고서는, 어? 메쉬 어딨지?
음.
그랬어요.
그래서 셰프는 어 그것 때문에 벌레 유입도 차단되지만 바람도 안 통하는 것 같아요.
약간 바람이 덜 들어오는 것 같긴 해요. 음, 딱 열었을 때 뭔가, 와, 되게 시원하다 해야 되는데, 바람이 안 들어오니까 시원한 느낌은 안 들더라고.
음. 음. 더워서 우리 맥주 한잔 합시다. 시원하게. 어저께 손톱 잘라가지고.
<laughs> 어, 향이 확 나네.
음, 좀 달아요. 어, 저는 별로예요.
음, 음, 난 괜찮아요. 전혀 이렇게 걸림돌이 없었어.
어, 뭐 아, 힘들어, 뭐, 뭐 땡겨봐, 잡아봐.
어. 어. 그리고 이제 타프도 이제 오늘 이거 두 번째 피칭한, 그때 우중 캠핑하고, 그리고 오늘은 되게 날씨가 좋은 날인데 우중 캠핑 때는 정말 좋았어요. 이제
어, 그러니까 물 고임이 없고 물 길 안 내도 되니까.
그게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지금도 좋아요. 지금도 해, 조금 이렇게 해를 더 가려주는 느낌?
음. 그리고 또 이렇게 멋있잖아요, 텐트가.
그 일단 멋있다.
어, 일단은 이 블랙 코팅 밑에 있으니까 확실히 시원하네요.
해가 너무 강해요. 이 색깔도 텐트랑 타프 색깔이랑 너무 잘 맞아요. 세트, 세트.
그 머릿속 사진 그냥 대충 찍었는데도 너무 이쁘더라고요.
어.
이 잔디바닥하고
하, 오늘 날씨가 다 있어요.
새 텐트 갖고 오면 항상 비었잖아요. 그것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sprinkle 이렇게 조그만 가루 팔거든요.
아, 귀엽다.
음. 맛있어?
음, 네.
음, 모든 튀김 요리는 원래 맥주를 부르지 않아? 다만 오, 바삭하네. 음, 음,
아니다 이거?
음. 오늘 하루 진짜 금방 갔다. 피칭은 빨리 했는데 그냥 뭔가 시간이 되게 빨리 갔어요, 오늘은. 주빠님 뭐 다르게 설치하려고 거기에서 좀 시간이 걸렸구나.
응.
그래서 여기 도착해서는 이게 지금 거의 첫 끼죠. 해먹는 거는.
아니야.
아까 간식 같은 건 먹었는데.
아, 왜, 왜. 어, 거기, 거기. 됐어. 아니, 더, 더 왜 눌러 죽여, 왜. 떨어졌잖아. 여기 떨어졌잖아.
으! 이렇게 하니까 맞박이 같지?
올라와봐. 여기 눌러 붙여기 됐어, 여기. 하루살이 이거.
아, 으아! 개였어?
응.
음, 따뜻해야지 뭐. 마셔. 진짜 풍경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는.
아침 풍경이 너무 좋아요, 오늘. 캠핑하는 느낌이에요.
어, 그러게요.
지금 거의 살이 막 벗겨질 것 같아, 진짜.
다행히 새텐트 피칭했는데 비는 안 왔어요.
아, 그러니까요.
국룰은 아니네요.
아침은 이제 테이블이랑 의자랑 놓고서는 공간을 한번 보시라고 요렇게 안에 텐트 안에서 한번 먹고 있습니다.
의자 두 개, 어.
저희가 반사식 난로가 있어서 공간을 더 활용할 수 있는데 대륙식 난로 놓으면은 공간이 좁을 것 같아요.
테이블을 설치 못할 것 같아요.
어, 이 더 반만한 테이블 놔야 될 것 같아. 뭐 작은 건 아니지만 크지도 않고 그냥 중간? 중간인데 여기다 난로를 놓는다고 생각해봐. 엄청 좁지?
거의,
아니면은 요렇게 육각 테이블 놓고 안에다가 대륙식 난로 놓고 여기서 이제 생활하는 걸로.
음, 음, 직하로 테이블 사야.
그런 식은 괜찮을 것 같아. <laughs> 아, 지금 장비 또 산다고?
어쩔 수 없지 뭐.
나가서 해서요. 그냥 나가서. 결로는 날씨가 뭐 그렇게 있지 않아서 결로가 벽만 좀 있고 위에는 없었어요.
외부 온도하고 심하면 심할수록 결론 생길 수 있.
음, 지금 아침 먹는데 너무 해가 강해가지고 지금 앞에 그냥 문을 닫고 메쉬를 해놨어요. 근데 메쉬 같지가 않아요.
음,
<laughs> 하나는 그냥 시폰 느낌? 메쉬가?
음.
근데 이게 바람이 들어오는 건지 안 들어오는 건지 약간 좀 그치?
숨구멍은 있겠지 뭐.
근데 너무 덥다. 문 다 닫은 느낌이야 지금.
음, 막 비도 안 들어올 거예요.
<laughs> 궁금한, 분무기로 뿌려봐야 되나? 이게 얼만큼 메쉬의 효과가 있나? 아, 진짜 뿌려보고 싶다. 어, 너무 뜨거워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도망쳐 나왔어요. 우와, 시원하다. 날씨 진짜 어떻게 해야 돼?
감사해. 감사해 사람.
<laughs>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차이 난다고?
그러니까. 진짜.
감기 조심하시고.
네, 감기 조심하시고 일교차 심하니까 든든하게 챙겨서 캠핑 즐기세요.
건강하시고요. <laughs> 감기 조심하세요.
멀리 가시나요? <laughs> 지금까지 주들 였습니다.
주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철수는 어때요? 피칭할 때보다?
약간 어리버리했어요.
음. 피칭만큼 철수도 쉬운 것 같아요?
좀 쉬워질 것 같은데 아직 처음이라서.
처음이라서 쉽지만은 않았다. 이 텐트는 주빠님이 욕심부려서 산 거예요. 맞잖아. 어.